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뭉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니니님께서 구매하신 택미포 육천오백 원 랜박을 랜박 구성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인믹 엔장과 유도한 유도한 좀 길어서 넣어놨어요. 유도한 각각 열 장씩 총 이십 장 들어가고 인믹 엔장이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인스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 들어갑니다. 요인스 열 장씩 두 세트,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 들어갑니다. 요인스 열 장씩 두 세트 총 이십 장 들어갑니다. 요 마감용 이십 장씩 두 세트 총 사십 장 들어갑니다. 다음 덤으로 이거 잉커, 잉커 제가 겉바대에서 넣어드렸습니다. 한 몇십 피스 될 거예요. 다음에 요거는 마테거 세 종. 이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다이소 거고 요거는 마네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마네님 거 되게 많이 담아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육천오백 원 랜박이었습니다.